안녕하세요. 김승현 박사의 상담 TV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군마인드 심리 상담센터를 위례라고 하는 지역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면의 치유 세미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회복되어지고 그리고 한 가정이 회복되어지는 모습들을 지켜와 보면서 많은 보람과 기쁨을 경험합니다. 어, 상담과 그리고 내면화의 세미나를 통해서 음, 최근의 변화와 그리고 가정의 회복을 경험하신 어, 물론 완벽하게 아직까지 회복된 단계는 아니지만 어, 현재 자신의 모습을 깊이 있게 경험하고 계시는 분이 계셔서 그분의 이야기를 잠시 소개해 어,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그분의 동의가 있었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그분의 이야기를 잠깐 나누려고 해요. 사실, 이분은, 어, 결혼을 좀 늦게 하셨고, 그리고 남편 역시도 결혼을 늦게 하셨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결혼 생활을 하시면서 부부 갈등이 굉장히 심하셨습니다. 어, 사실, 어, 가정에서 어, 폭행을 하고 있는, 어, 그래서 분노를 조절을 잘못 하시는 배우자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이분 역시도, 어, 남편 되시는 분이 굉장히, 어, 폭력이 조금 심했던 분이셨어요. 음, 저를 만났을 때참 답답한 심정으로, 그리고, 어, 간절한 마음으로 저를 만나셨던 것이죠. 어, 상담을 진행하는 과정 중에서 참 많은 아픔을 느끼셨고, 그리고, 어, 과연 우리 가정과 우리 부부가 새롭게 될수 있을까라고 하는 절망스러운 마음 역시도 있으셨던 것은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상담을 하면서, 어, 과연 이분의 가정에 희망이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저도 사실 들기도 했던 것은 사실이었어요. 그런데 이분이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객관적으로 봐지는 과정 안에서 마음의 분노와 어릴 적 아픔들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 참 많은 눈물을 흘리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기 시작하니까 남편이 보이기 시작하더래요. 나이가 어렸을 때 부모로부터 받았던 아픔과 그리고 서러움이 있어서 우리 남편에게 기대했던 모습들이 참 많았었는데 그 기대감이 채워지지 못해서 내가 은연 중에 남편에게 보였던 부족한 모습이 있지 않았었나, 라고 자기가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실 처음에 그분이 저를 만났을 때는 정말 자기는 피해자다, 라고 하는 내용의 이야기를 참 많이 하셨거든요. 물론 그분 입장에서는 피해를 받은 부분도 있으시죠. 그런데 그 남편이 어느 순간에서부터 참이 사람도 아픔이 있었겠구나. 참, 이 사람 역시도 어릴 적 정말 외롭고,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부모 앞에서 제대로 표현하지 못했던 시절이 있었겠구나. 그래서 내가 남편한테 어떤 부분이 기대가 되어졌던 것처럼, 그런데 기대가 있었지만 그 기대감을 채우지 못해서 분노감이 느껴졌던 것처럼, 여기 앞에 보이는 우리 남편도 나와 똑같은 사람이었겠구나. 어쩌면 이 사람도 아픔이 있었겠구나 하는, 어, 그런 생각이 들어지더래요. 나를 보는 과정이 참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체적으로 사람은 자기 입장에서 상대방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자기가 일방적으로 이해받으려고 하고, 피해받을, 피해받았다고 생각들을 대부분 하시지, 나도 어쩌면 상대방한테 힘들게 했었던 부분이 있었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지기까지는 사실 좀 받아들이기도 처음에는 어렵고 쉽지 않은 과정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 과정들을 보면서 사람의 마음을 만져준다는 것이 이렇게까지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자기 심리학자 하인즈 코스은정신분일의 어, 어떤 기준치가 있다고 한다면, 과한 기대감을 갖고 있, 말을 합니다. 과한 기대감. 물론 이분 역시, 이분은, 어, 너무 과한 기대에 어긋난 분은 아니시긴 했지만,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너무 과한 기대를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서 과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사람들이 나한테 어떻게 보기를 원하는 그 기대감을 갖고 있느냐. 물론 이 기대감이기 때문에, 어, 어떤 열정을 쏟을 수 있는 마음의 원동력이 되기도 하겠지만, 그 기대감이 너무 과하게 크다 보면, 그 기대감만큼 상대방이 나한테 채워지지 못했을 때, 어, 과한 실망과 아픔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아, 특별히, 여러분, 마술적 사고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마술적 사고. 음, 내가 결혼을 하면 행복이 시작되겠지. 라고 하는 생각들. 여러분, 사실 결혼은 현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자 말씀은, 음, 나 역시도 객관적으로 스스로를, 음, 성찰해내는 마음의 힘도 중요하겠지만, 상대방을 또 객관적으로 있는 모습 그대로 수용해주고 바라볼 수 있는 내면의 균형감도 또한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첫 번째 출발이 무엇이냐? 감정을 만져주는 것입니다. 감정을 만져준다. 사실, 그, 여러분, 감정을 만져주는 작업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에 대한 진솔한 대화가 이어지는 거거든요. 사티어라고 하는 가족치료사가 있습니다. 이 사티어는 의사소통에 대해서 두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일치적 의사소통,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일치적 의사소통이라는 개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치적 의사소통이라는 것은 내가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직면하면서 그 감정과 함께 탐색하고 나의 마음을 객관적으로 대화를 나누는 그 과정. 이것이 일치적 의사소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비일치적 의사소통이라는 것은 나의 감정은 분명 분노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분노를 스스로 인정하지 못하고 방어적으로 다른 이야기들을 자꾸 하려고 하거나, 그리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하되 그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듣지 못하고 감정의 세계에서 함께 머물지 못하는, 공감해주지 못하는 것을 밝혀서 비일치적 의사소통이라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 나의 감정을 스스로 탐색하고 직면해 내는 과정은 쉽지가 않습니다. 내면의 힘이 필요합니다. 어, 다시 말해서 사태가 말하고 있는 일치적 의사소통이 이어지기 위해서는 공감적 관계 안에서 일치적 의사소통, 감정을 탐색해낼 수 있는 대화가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역으로 얘기를 하자면 어느 관계든지 간에 상대방의 감정을 함께 나눌 수 있고 상대방의 생각을 함께 받아들일 수 있는 대화 형식이 되어진다면 관계적으로 굉장히 윤택함이 기대가 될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티어는 가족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가족의 의사소통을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의사소통 방식이 가족 건강에 굉장히 중요할 뿐만 아니라 건강한 의사소통을 위해서는 나의 내면 역시도 조화와 균형감 있는 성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어, 여러분, 어떻습니까? 음, 가족이 건강하다면 얼마나 더 중요한 것이 더 있겠습니까? 사실, 가족의 어려움 때문에 사회생활도 그렇고 정서적인 아픔을 갖고 계신 상태에서 생활하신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어, 미처 친구들한테는 다 말하지는 못하지만, 부부간의 어려움이나 개인의 정서적인 우울감, 분노, 등등의 여러 가지의 내면의 어려움 때문에, 어, 행복하게 삶을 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주변에 너무나 많이 있어 보입니다. 음, 여러분, 어, 성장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은 자신의 감정을 먼저 스스로 탐작해낼 수 있는 내면이 필요합니다. 그 내면은 누군가 나와 함께 해줄 수 있는 어떤 대상을 통해서 그 감정을 탐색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들어지시나요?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게 대화를 나누시나요? 그리고 여러분은 나 자신과 감정을 탐색해낼 때그 감정을 여러분들은 솔직하게 직면하시는 어, 내면의 성찰적인 습관들이 있으신가요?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하셔도 여러분의 삶에, 그리고 미래에 좋은 일들이 일어날 거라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김생아 박사의 상담TV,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여러분들의 회복, 그리고 한 가정의 회복을 위해서 열심히 땀 흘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